또, 찍- 또 찍어요?
해요.
또 찍어야 돼요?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돼.
헤드샷은 안 찍어도 된대.
아씨.
녹화, 녹화.
아니, 녹화, 녹화, 녹화 다시 하자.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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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녹화해주세요.
안 돼, 내 프레임 칠십칠 프레임 떨어졌어.
홀 조용.
정면 클.
호락스나, 홀스나.
왜 삐로.
정면 클이에요.
보이스나요?
네.
정면 클.
일 문 왔어요.
삐롱.
확인.
삐롱 다운. 하나 더.
나이스. 정면 크리지, 윤철아.
클, 클, 클.
나 완짤 다시 한번 갈게.
갈방사, 하나 갈방.
아, 나 도발 메시지 켰다. 아, 씨.
그거 경고 일이야, 어차피.
아, 미쳐버리겠네.
저희 사기, 삼기 총대기.
사짤, 사짤.
나이스.
예.
정면 클이에요. 형, 브리핑 당거 조심해, 타기 형.
아이고. 삐입 사운드, 삐입 사운드, 삐입 사운드.
어차피 라플 세 명이야.
삐꾸 한 대, 삐꾸 한 대. 주방스나 한 대.
직구, 모네드야.
백샷 다운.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에이.
저 애 갔다 올게.
어.
피 몇이에요, 쟤?
피, 한 대밖에 못 들었어, 나.
머리만 봐, 머리만. 나 니은자 보는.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필!
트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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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트리깡 다운.
쓰리깡 다운. 정면 클.
아까 삐꾸여서 한 대 때리네. 아까.
어, 쇼딘도 클, 쇼딘도 클.
좀 오래됐어.
삐조형, 삐조형, 갈방 도와줘요.
빠졌으면 홀 됐어. 빠졌으면 홀이야.
아, 에이, 박아, 혼자. 나 피가 일이야, 정말 문 열어.
나 숏라인.
어. 네, 정면이다.
천천히.
피 육십구.
나이스.
와, 머리 아파요.
아, 나 머리 터졌어, 씨. 도안 메시지 그거 끄고 온다고 하면 되잖아.
지금 끄고 올까?
아, 그냥,
아이템 그 다음 판에 말하고 여기다 채팅이나 쓰고 끄고 와.
다음 라운드에, 다음 라운드.
아니면 그냥 경고해내 먹어.
어.
분명
그런 거는 어차피 그거 뭐야. 개인 경고라고 했으니까 상관없어.
나 왼병 맞으는 스나거든?
오케이.
리베이즈 일 문.
음, 나 인기, 뭔지 알지?
나는 쇼실각.
아까 그 자리 갈게요.
음.
어, 이번에 와리 안 볼게. 와리 다음에 볼래?
어, 들어왔다.
일, 일, 이.
일, 이다, 일, 이다, 일, 이다.
삐로, 삐로.
삐꾸. 인코스, 인코스 다운. 둘 다 다운, 둘 다 다운.
아, 맞아.
삐꾸 스나까지, 삐꾸 스나까지.
이층 크리야, 이층 크리야, 이층만 보여줘.
일기 하나.
아, 이층만 보여줘.
A 조심해. A 하나 조심해.
일기 하나 갔어, 일기 갔어.
A 조심해야 돼.
이층 와리, 와리, 와리.
오케이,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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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스나, 일기, 삐꾸 스나.
일기 하나, 일기 삐꾸 하나.
일기 그대로.
일기 땅.
일기, 일기 한 대. 삐꾸 스나 필, 삐꾸 스나 필.
이층 땅, 이층 땅, 이층 땅.
순한
나이스, 나이스.
일기 둘, 일기 둘, 일기 둘, 일기 둘.
대 더, 순한 대 더. 일기, 일기 하나 더, 일기 하나 더.
일기 땅.
일기 다운, 일기 다운, 다운.
라스, 나이스.
와, 야.
그래, 요번엔 후환이다. 아.
이 뭐야. 소원을 했냐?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 라이크, 와우.
소원이 가자.
야, 삐꾸 둘 다 동겼다.
오케이다. 나 이번에 뒷짤, 시각 한 번만 봐줘. 뒷짤 볼게.
아니, 보이는 거는 후, 후환이가 더 잘 보일 텐데 나를 속여.
어? 천이 됐다. 나 들켰다. 뺄게.
리베 이제 B 출발.
음.
실각 그대로. 정면 둘, 정면 셋, 정면 셋!
오케이, A로, A로, A로.
나 와리 홀드, 나 와리
에이,
나 머리 한번 보는 중.
홀드.
들어온 거 없어, 들어온 거 없어.
정면 셋이었어요. 일단 머리 한번 볼게요.
일단 투샷으로, 일단 투샷으로.
나 홀드 풀어.
방비 폭대기.
정면 스나, 하나.
팔지.
아, 곧 폭대기야.
정면 삼 박스, 삼 박스 하나.
나 빠질게. 어, 빠질게. 다시 B.
삼 박스 하나. 수답, 수답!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오케이, A로, A로, A로.
머리 쏘, 아, 머리 앞으로 정면 스나까지.
스나 한 대.
머리, 머리 라플.
스나 두 대, 스나 두 대, 스나 두 대.
A 셋,
나도 A로 가.
머리, 머리 라플.
A 셋.
머리 많아, 머리 많아.
머리 라플 피 사십칠.
에이, 맞아, 이거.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아, 뭐, 보내야 돼, 또, 삐까 하나.
머리 하나 다운.
머리 하나에 홀.
A, B, 아니야, 형, 오래예요, 오래예요. B 없어요.
아, 삐꾸 하나 입장에서
아니야, 아니야. 패스들의 홀 하나.
와우.
정확하네.
까비, 까비.
<laughs> 아, 까비, 까비. 하나 막아요.
뭐야, 나.
그러면 먹어놓을게.
머리를, 패스를 그냥 하네.
머리를 먹을게. 정면 클.
홀 하나.
예배 B 출발.
홀 하나.
달방, 스나하고 라플 빠지고.
이거 짤짤이.
오케이, 삼기 통대기.
이게.
삐크폭, 이기폭.
정면 클.
수, 삼 밀리미터야?
나 아니, 컨사이야.
오케이.
정면 다 보고 있어. 실각만 몰라.
오케이.
형, 저 이거 독사대기 한번 볼게요.
응.
응. 아이폰 봐줄게.
삐크폭도 돼요.
아이폰 봐줄게.
정면 클.
이, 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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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많아!
삐꾸 스나, 삐꾸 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기, 일기, 일기 들어왔어요. 바닥 일기 들어와. 와리 하나 다운.
이치 하나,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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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앞차, 앞차, 앞차. 아, 일기, 일기, 일기.
일기 한 대, 일기 한 대, 일기 한 대.
라스트 일기, 라스트 일기. 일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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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기 한 대 더. 일기 다운.
나이스!
어.
이 층 세 삐둘이야.
이때 타이밍으로 난가포?
고.
피스 하나 볼게요.
아, 나.
난간포.
예.
이거 A 투샷으로 갈게요.
나 달방만 먹을게.
다운.
난간 하나.
나 달방만 먹을게.
난간 따.
나이스.
트렁클 나갈게요. 저 셋, 둘, 다, 둘, 둘 다 빠질게요.
자, 쭉 빠져. 오케이.
난 달방 조용히 먹음, 달방 조용히 먹음.
에이, 조심해.
우리 투샷.
스나 A 가는 중. 나 사, 오도야. 정면 안 열었어.
삐 사운드, 야, 삐 사운드, 삐 하나 간다.
보, 보는 중.
어, B 땡길게요.
슈답다운, 슈답다운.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라플, 정면 라플 둘. 하나 반샷.
삐꾸 들어오나, 필.
홀 둘, 홀 둘이야, 홀 둘, 홀 둘에 피 하나.
삐꾸 들어온 거 필. 삐꾸 들어온 거 필.
호라나, 호라나, 하늘이.
대가, 대가, 대가.
라스트 삐 들어오나, 필.
홀자, 홀자, 라스트 삐 들어가네, 삐 들어가네.
라스트, 일 번 폭발했어요. 일 번 폭발했어요.
피 삼십이야, 피 삼십.
어, 저 중통이네요.
확인.
이긴가? 이긴가?
아니야, 아니야, 몰라, 몰라.
나도 중통.
이긴가?
빠진 사람 없어.
중통 받고.
삼기, 삼기, 삼기 맞네.
삼 기, 삼 기. 삼십삼.
경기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아웃코스.
삼십삼이야, 삼십삼.
한 대.
한 대 피칠, 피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먹네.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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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수원이 가즈아.
<laughs> 가지야.
가즈아.
머리로 먹을게요. 정면?
사운드 있다.
어.
입에 B 출발해요.
정면 클.
일단 총대기 사기 한 번 더.
들어오는 거 봐줘, 총대기.
네.
달방 라플.
수원, 윤철이 머리야?
달방 라플. 내빌.
정면 클, 나 녹디야.
오케이.
정면 스나라플. 정면 스나라플.
저 A.
빼빼.
저 일문이에요, 일문병.
못 질렀어, 못 질렀어.
오케이, A로, A로.
저 머리 한번 보고 있어요.
쇼딘도, 쇼딘도 패스 몰라?
네. 형, 양각으로 오픈, 양각으로 오픈, 양각으로 오픈.
나 이 층 잠깐 못 봐, 이 층 잠깐 못 봐.
머리 하나.
스나 필.
못 봐.
그리고 삐꾸.
패스 몰라?
오케이, 오케이.
머리 하나. 다운, 머리 하나 다운.
다운, 다 다운, A 다
나 이 층 보여줘, 이
그리고
다운.
층 보여줘, 이 층 보여줘.
삐꾸.
머리 다운.
머리포 하나 더 깎게.
머리
이 층 모르고 삐꾸.
A 다
다운이야, 다운.
이 층 없어.
다운이야.
삐꾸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 폭 잘했다.
저 B로, 저 B로, 저 B로.
삐꾸 하나 있어.
네, 저 왔어요.
아, 정면 스나.
사기.
나 패스 하나 다운해. 형, 정면 스나 있는데?
스나, 홀스나까지, 홀스나.
나 정면스나.
기억자인, 기억자인,
A, 저 머리 닫아요.
하고 없어.
기억자인 했어요. 기억자인 마지막에.
오케이, 머리 닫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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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스나 한 대 때렸어. 피 칠십 면. 우리 머리 맞지, 머리 맞지?
A 다 봐요. 네.
저, 우리 창쇼, 창쇼대 머리예요.
좀 보고 있지? 좀 보고 있지.
창쇼대 설컨이.
스나 폭 있어.
준이랑, 준이랑 어디야, 너?
우리 설컨이에요, 설컨이.
나 이 층도 볼게.
준일이, 준일이. 오케이, 나 창쇼만 볼게.
피 칠십 면 흑룡 캐릭터 화이팅. 내가 수원이 거 찍을게.
머리 스나, 머리 스나
어, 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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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머리, 필.
필.
나이스.
<coughs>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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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살 따고, 오더 생각하면서 하자.
오케이. 오더 뭐 할까, 일라, 일라.
기다려봐. 일단은 천천히 하자.
일단 난간 탈게요.
응, 천천히.
일라부터 오더 하자.
물 먹어요.
삐살 때 안 보이고, 오빠은 클. 디귿자 안, 안 먹고.
실각 한 발, 실각 한 발.
탈, 탈 먹었다, 탈 먹혔다! 탈 다운!
아, 나이스.
탈폭!
딸포, 딸포. 내려온 거 없어, 내려온 거 없어.
실각 두 발.
계속 먹으려고 해.
배고픈가?
이 층 새끼들.
저 배고파요.
<laughs> 나도.
아니다, 아니다.
밥 먹고 싶어.
<laughs>
이거 A 갈 거야.
오케이.
나 피 사십칠.
이거 A 갈 거야. A 하나 뛰고 둘 뛰는 거.
와리. 어, 와리 클리어였어.
A 하나 뛰고 둘 뛰는 거.
나 폭 가는 거?
A 하나 뜨고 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알았어. 와리 근데 홀드거든?
아, 그럼 말이 열어야지.
머리, 머리 열고 올게요.
와리는 열, 열렸어, 열렸어.
하나 뛰고 죽는 거죠?
음.
근데 와리 열, 안 열지 않을까?
내가 열었어, 내가 열었어, 내가 열었어.
다운해서?
허락 안 와도 돼.
오케이.
무대 포 하나 까고.
어, 지금 클리어했어, 와리.
어디 갈까?
아, 전 무조건 전난.
전난? 깎게.
나 뺐다. 나 이제 빼, 지금 빼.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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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포 하나 빠졌다. 피포 두 개 빠졌어.
그, 아직 열지는 말고. 타기 B급 오면 열어.
나 삐 끄고.
갈게요.
저, 저 딱 정면.
딱정면서나, 딱정면서나.
알았어.
선, 선, 간다.
실각.
이게 앵글, 이게 앵글.
우리 쇼이 다.
일문클, 일문클.
우리 A 다 들어갔어. 스나만 잡자. A 빨리 먹자.
설대, 설대, 쓰리까지, 쓰리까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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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나이스.
롱설 할게요.
이게 앵글이었어. 나 삐꾸야.
아,
중통, 중통, 중통,
에롱설.
안 가, 롱설 안 할게요.
중통들.
일단 안 할게요.
중통들, 중통들. 중통 하나 짤.
에롱설해, 에롱설해, 이제.
오케이, 할게요. 할...
앵글 다운, 설해.
나이스, 중통.
중통 나왔다.
중통 나왔대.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얘네 B인 줄 알았지. 다 B했지.
음. B인 줄 알았어.
아, 수원이 가즈아.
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일라, 일라. 일라다.
네네네.
또 먹어요.
상디중이들 가자.
아.
B롱클. 이거 힘 실을 거야, 이번에. 나오는 것만 일단 보자. 힘 실을
오케이, 오케이.
네.
거야.
나 잘 먹었어. 관계도 클리어 시켰어, 하늘이.
어, 힘 실을 거야.
실각 예샷.
아, B로 붙을게요.
어, 힘 실을 거야, 일단.
아래 쌍둥이인가?
오빡은 없어.
아래 클이었거든요.
디귿자 내가 체킹할게.
어.
이층색 바, 이층색 바닥 끝?
음.
바로 빡고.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씨, 설 때까지만 체크하려고 그러다.
오더 바뀝니까?
그냥 가자. 준일이 형이 폭 가지고 내가 들어갈게.
그냥 가자. 내가 이 층으로 갈게.
어, 준이랑 개키포 깔아오면 되지.
저, 제가 바닥으로 갈게요.
어, 내가
아니면 바닥 하나 갈 거야, 바닥 하나.
준일이 형,
아니, 받아.
아니야, 아, 너 수원이 이 층이야.
아, 그래요?
이층색 바닥 돼.
내 뒤에 붙었니? 누구? 누구 붙어 있어?
윤철아, 일기폭만 까줘.
나 폭 없어.
아, 그래?
나 뒤돌기 안 누르고 있는데 뒤돌기.
일기만 째.
수원이 붙어, 빨리.
야, 누구 붙었어?
이 층이 하나, 둘, 셋 해줘, 이 층이.
다 붙었어? 어, 선이가, 아니, 선, 주, 준이랑 푹 가고 오른벽에 나오지 마.
어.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아니, 준이가, 준이가.
야, 비켜, 수원아.
내 뒤로 보자.
수원아, 비키라고.
서하나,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서하나, 내 뒤로 오라고.
간다. 하나, 둘, 셋.
아요.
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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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그폭, 삐그폭.
댓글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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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까비. 까비.
야, 서하나.
네?
이게 일, 이로 여는 게 아니라, 폭을 까면은 너랑 나랑 줄줄이 기차로 뛰어야 돼.
네. 네, 그렇게 뛰려고 앞에 붙은 건데?
아이, 근데 니가 그렇게 했으면 내가 폭을 못 가잖아.
야, 그러니까 니가 내 뒤에만 붙어 있으면 되지. 니가 내 뒤에 붙어 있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일라 다운돼, 화이팅!
네네.
이렇게.
A 보내자, 쏘, 띠띠 하자, 이거.
이거 시간 쓰고 킬 먹는 것도 중요해요.
어, 스나, 스나가 지금 많이 흔들려 있잖아. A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다시 한번 그거 하자. 나 폭 가고 올게.
어, 뛰뛰뛰.
음.
아니야, 아니야. 그럼 폭까지 말고.
아.
폭까지 말고 그냥 A 하나 뛰고 A 뛰고 뛰고 이 층 하나 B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티티의 이 층 B?
응.
이십 쌍둥이였어. 아유, 깜짝이야.
윤철 아까 그거 브리핑 하면서 하는 거 하자.
아니야, 아니야. 그거 말고.
어, 그러면?
그냥 에이티티의 B층.
그냥 사, 그냥 정면 열어가지고 뛰뛰야 그냥.
오케이.
이 층, 이 층 쌍둥이였어. 이 층 포 하나 빠졌고.
B 전진 셋이야. 그러면 박스폭도 나왔으니까.
에이, 갈게요.
B에 포 하나 남아있다.
음. 슛으로 가자, 선아.
네. 딱 정면 녹디, 나이스.
살았다.
고고.
나이스. 나 이 층 올릴게.
쇼도픈.
쇼딩폭, 쇼딩폭. 천천히 쇼딩. 빼빼.
저 빠질게요, 저 빠질게요, 저 빠질게요.
어, 머리폭 빠지고.
머리칼.
머리.
우리 A 일단 흔들었어.
아, 사, 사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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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사오도.
개깔, 개깔.
사도 피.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요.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개깔.
사겨, 살아봐.
개끝짤, 개끝짤.
살고 있어.
컨사이. 머리 폭간.
삼 기, 삼 기, 삼 기.
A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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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둘이야.
삼 기 필이야, 삼 기 필.
A 둘이야, A 둘.
삼기 필에 중길의 머리였어요. 중길의 머리.
삼 기의 중통, 삼 기의 중통.
아, 중통, 중통, 중통의 삼 기, 중통의 삼 기.
삼 기.
삼기가 피해.
중통도 필!
중통에도 한 대.
보통 필이래.
칠 챙겨, 칠 챙겨.
피 삼십구야, 삼십구, 삼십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 몰라.
일 대일.
일 대.
팔하지 말고.
머리였어, 머리.
와.
아, 다리 봐.
A 바로 어떻게 했어? 말이 머리 간 거야?
띠띠하고 쇼딩 가는데 쇼폭 맞고 수현이 형 필되고 죽었어.
에이, 야, 스나 잡으면 머리 가라 그랬잖아.
어.
괜찮아, 괜찮아. 스킬 많이 챙겼어.
오케이.
십일 킬.
스나 잡으면 머리로 가, 머리로.
네네네.
오케이.
또 싸워줄 필요가 없어, 우리.
혈전진까지 칼.
삐렁클.
옆박칼.
이거 오 킬만 하면 되긴 해.
실각, 실각 예샷. 말이 쌍둥이였다고?
어.
전판, 전판.
아, 쌍둥이 하나 더. 와!
아.
말이 쌍둥이에요, 또.
B셋인데?
B 넷 되겠다, 이거.
띠 내조심.
B에 그냥 힘 실을까, 그래도?
말이 빠졌다, 쌍둥이.
아니면 저 A 혼자 뛰어볼까요?
이 층 같이 먹을게, 일단.
묶어놓을까요?
하늘이랑 이 층 먹을게, 같이.
삼 개 먹었어, 삼 개 먹었어.
아니야, 목타이에 B로 와.
먹었어, 먹었어.
맞아.
B로 둘 가는 게 나아.
먹어놔, 사실.
수원이 일부러 되겠다.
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B폭 빠지면 너 혼자 A 한번 떼봐.
우리 B 가고 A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아니면 A 니가 먼저 가든가.
제가 그냥 스나라프를 묶을게요.
나 삼거리 꼭 하나 빠졌다. 삼거리 하나 일단.
B 리베폭 하나 남았어. 노프 조심하고.
실각 안 보이고. 컨사이스나?
아, 박스폭, 박스폭 앞으로.
나 맞았어. 조금 맞았어.
이거 뭐냐?
들어가실 때 말해주세요.
일 점 오, 일 점 오.
가자. 하나, 둘, 셋.
댓글짤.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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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짤.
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컨사이스나, 컨사이스나.
삼 기, 삼 기, 삼 기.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두 대.
일 점 오에 삼 기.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다운. 삼 기, 삼 기.
일 점 오 다운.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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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기 한 대, 삼 기 한 대.
삼 기, 삼 기, 라스트 삼 기야.
야, 라스트 삼 개야, 라스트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잡으면 돼.
잡아줘, 잡아주지.
삼 기, 삼 기 싸우는 중. 삼 기 아웃코스. 너분다, 너분다.
나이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와, 깔끔하다.
야, 나 피, 피, 피 없는 줄 몰랐어. 아, 양락했어, 씨.
잘했어.